2019년 7월 학력평가 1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말이집 신경 가와 나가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를 한번 보니까 가와 나 동일 지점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동시에 주고 T1인 시간, 일정한 시간 이후에 D1부터 D4까지 측정한 막전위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그런데 가 같은 경우는 시냅스를 표현해주고 있지만 나에서는 시냅스가 존재하는데 어디에 존재하는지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표를 통해서 너네가 맞춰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흥분전도 속도, 전도 속도는 서로 같아요. 그런데 전달 속도도 서로 같다. 결과적으로 전도와 전달이 다 속도가 동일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다음 막전위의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풀어가 보도록 하죠. 자, 표에서 일단은 가에 마이너스 80mV 과분극이 일어났습니다. 자, D2에서 과분극이 일어났다는 얘기는 이 전에서 자극을 받아서 얘가 전도가 일어나서 이제 활동 전위가 끝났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극은 요 사이에서 받았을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자, 나에서는요, 마이너스 70mV예요. 나에서 70mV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70. 그러면 이미 자극이 끝난 이후에 한참 뒤인가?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일단은 요 사이에 내가 자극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기가 더 훌륭한 대답이 되겠습니다. 얘는 아직 자극을 받기 전이지 않을까라는 예감. 자, 요렇게 자극을 줬을 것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D2를 이후에도 이제 얘네들이 활동 전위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는 것은 시냅스가 이 D2 이후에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럼 나에서 D1, D2, D3, D4 중에서 시냅스가 존재한다면 거기에 걸맞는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D2에 시냅스가 존재할 것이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D2의 시냅스가 존재함으로써 이제 D1과 D2 사이에 시냅스가 존재함으로써 D1에는 자극이 가지 못했고요. 시냅스 전 뉴런이라서 자극이 가지 못했고 D2 이후에는 이제 자극이 쭉 가게 된 거죠. 시냅스가 만약에 여기 위치쯤이라고 한다면 자, D2에서는 과분극이 일어났을 거예요. 마이너스 80mV와 같은 과분극이 일어나게 됐을 것이다 라는 걸 알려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자극도 이제 어디에서 줬냐면 자극을 이 네 지점 중에서 하나 줬을 것이다 그랬죠. 그러면 시냅스보다 이후에 자극을 준 거니까 이제 여기서야말로 D2에서 자극을 준 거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극을 주었기 때문에 가에서 마이너스 80mV의 속도를 가졌다면, 과분극이 일어나는 속도를 가졌다면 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80mV를 가졌을 것이고 D1과 D2 사이에 나에서 시냅스가 존재해서 시냅스 전뉴런인 나의 D1에서는 활동 전위가 발생을 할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속도를 보았더니 이제 뒤쪽에 진행되는 속도를 보았더니 가가 조금 더 느리게 과분극 이후에 느리게 반응을 했고, 그 다음에 나에서 빠르게 반응을 한 걸로 보아 이제 가에 대한 시냅스는 이 D2 이후에 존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나에서는 D2 이전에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걸 알려주는 결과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고 이제 문제로 갑니다. 자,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자극을 준 지점은 D2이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에 니은, 나에서 시냅스는 3에서 4가 아니라 D1에서 D2 사이였다라고 우리가 알아냈어요. 그 다음에 T1일 때 나의 D3에서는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한번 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2에서는 지금 과분극이 일어났죠. 여기가 D2, 그 다음에 D3를 넘어서 D4로 간다면 D4는 요쯤이 될 거예요. 제일 멀리 있는 지점. 그 다음에 D3는 비율에 따라서 자, 요쯤이 되겠죠. D3. 그래서 D4 같은 경우는 탈분극이 일어나고 있고 D3는 지금 재분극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디귿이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기역과 디귿은 정답이기 때문에 5번이 정답이 되겠네요.